오늘도 역시나 숙소 갈 때는 택시를 잡는데 우버 같은 개념인 볼트를 다운받아가지고 지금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까꿍.
머리가 거의 베토벤인데?
바람이 많이 부네.
<laughs> 저희 늦게 와가지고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오 분이라 좀 배고파가지고 근처 식당에 진봉이가 급하게 찾아봤어요.
서비스로 주셨.
뭐예요?
아, 마늘빵 같은.
어, 마늘빵 같다. <laughs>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나 지금 갈증 엄청 나거든.
나도 빨리 먹고 싶어.
지금 밥이고 뭐고 일단 <laughs> 갈증 나 미치겠어.
그러니까 짠.
그래도 이게 전반적으로 담백한 스타일이니까 매운 거 이따 먹어보고 좀 먹어보자.
좀 부담스러워.
맛있겠다.
한 세 명 여기 와 있어 계속.
<laughs> 포르투 사람들 친절해가지고 오자마자 반해버렸어요, 우리 진봉이.
파스타 맛있었지?
응, 맛있었어.
아.
저희 저녁 먹고 들어왔는데 캐리어를 <laughs> 큰 거를 두 개랑 작은 거 두 개 해서 왔거든요. 여기 너무 좋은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를 다 걸어서 올라갔습니다. 짐을 끌고.
그래서 여기 저기가 이제 체크인하는 데고, 이게 샌드맨 시그니처인 것 같은데 깜짝 놀랐는데. 와, 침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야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야, 끝내줍니다. 멋있다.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오늘도 고생했다. 웰컴 드링크입니다. 챙.
음.
뭐야?
포르투 와인에 탄산을 섞어 아주 맛있어요.
아.
달달하지만 도수가 셉니다.
JinBongDamBong 다녀가요. 유튜브 JinBongDamBong 찾아봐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비가 오긴 하지만 멋진 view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따란! 와, 너무너무 예쁩니다. 창문 열어서 한번 볼까요? 이야. 아, 확대 안 하고 싶은데. 진짜 내가 하게 냅둬.
알았어. 내가 촬영 감독 아니야?
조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에서 미리 오믈렛 같은 거 주문 받은 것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커피까지 있고요. 오믈렛은 아직 안 나왔고요. 이렇게 한 쟁반에다가 해줍니다. 비 오는 포르투도 이쁘네요. 이어서 나온 팬케이크랑, 팬케이크 아니고 나 와플 시켰는데? 이씨, 잘못 나왔어요. <laughs> 그리고 오믈렛이랑 어, 스크램블 에그 나왔습니다.
이제 못 견디고.
<laughs> 이제 물려. 하여튼 바르셀로나는 사실 뭘 막 많이 보고 많이 하려고 일정을 너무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가지고 둘 다 너무 힘들었어. 그지? 막 하루에 막 한 이만 몇천 보씩 맨날 계속 걸으면서 뭐도 해야 될 것 같고 뭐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좀 지쳐가지고 포르투는 좀 여유롭게 주변을 보기로 했거든요. 그냥 상황에 맞춰서 유동적으로 돌아다니자. 근데 오늘 날씨가 맑지가 않아요.
어, 마침 근데 비가 안 와.
뭐 그렇긴 한데 하늘은 좀, 마- 좀 어둡고 아침에는 계속 좀 비가 많이 오고 이래가지고 시내 돌아다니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여기 숙소에서 와인 투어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거 오늘 아침에 조식 먹으면서 물어봤더니 열한 시 십오 분에 하는 투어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갔다가 와서 시간이 되면은 뭐 시내 구경하고 이런 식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보려고 합니다. 지금 비가 개니까 훨씬 이뻐졌어요. 더 선명해지고.
우산 안 쓰네 이제. 아, 비가 안 와서 다행이네.
그래도 우산은 하나 챙겨가야겠지?
아니, 어차피 와이너리 투어 할 거니까 지금은 필요 없지.
아닌가? 여기 아니. 그게, 그게 그냥 이 건물에서 하는 거야?
어, 어, 어.
아. 오, 와인 투어 하는 데가 여긴가 봐. 일 층에서 집합하기로 했으니까 일 층을 한번 가볼까요?
네.
여기 맞아? Arrived a few days after, and I was much pleased to see him look so well.
예약을 잘 했습니다. 이 호텔 위치를 천팔백 년대부터 써가지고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없는 것 같아요.
음.
팔이 빠지네.
<laughs> 여기 직원들도 엄청 오래된 건물이라고 하더라. 어?
Korean English, eleven fifteen, please.
Um, so port wine differs from other table wines and also the wines that we also uh, sell because of a process called fermentation. Fermentation is the process where the natural sugar from any fruit, but in
안에 엄청 크네. 그냥 와인만 좀 몇 개 마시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
타우니는 이렇게 색이 진한 이유가 조그만 통에 넣어서 산화를 빨리 해서 그렇다고 합니다.
재밌어. 근데 조금 무서워.
So we talked about wines that I think most of you are most familiar with, that aged in vats.
저런 데 빠지.
Or, um, so when we want to uh, drink this wine, we should lay it backward. But um, so the figure is wearing a hat, a sombrero. It's a hat that's worn in the south of Spain, uh, and a Portuguese student's cape.
저거 천구백팔 년, 팔 년 거, 사 년 것도 있어?
천구백사 년 것도 있어. 이거 봐봐.
와.
천구백사 년. 좀 맨 위에.
그런 건 이렇게 잘라서 먹나 봐. 아예 코르크를 깨버려가지고.
어. 불로 칙 지져서 촉 해가지고 먹어보고 싶어.
응.
사줘.
집안이 거덜날 것 같은데.
Um, so basically, uh, if we have a special key, we'll press this and the wine would rise. If it rises up to here, let's say, uh, it means that we have seven thousand one hundred eleven liters, and the number on the left indicates how many barrels we'll need to fill this much wine.
약간 쿰쿰하다고 느꼈던 냄새가 이게 나무네. 돌이 아니고.
바닥이 다, 바닥이 다 나무래.
어, 배럴 안 다치게 하려고 그랬다는 거야?
어, 그리고 습도를 높게 유지하기 위해서.
아, 어쩐지 약간 그 썩은 내나.
바닥이 다 나무야.
음, 난 돌인 줄 알았어, 여태. 신기하다, 그치?
응.
그 춤은 뭐야? 그 춤은 뭐야? <laughs> 이런 거야?
The most recent one was in nineteen sixty-two, third January. Um, it's not that bad.
Sandeman, who began trading wines from Porto and Jerez. In eighteen eleven, George Sandeman bought the cellars in Vila Nova.
아니, 끝났으면 좋겠어. 와인 먹고 싶어서 그러지.
The use of the personal, uh, bottles multiplied, and people actually started personalizing them. So here we have someone's, a family's coat of arms, a date, a city, someone's initials.
어, tasting 하러 갑니다. 이미 다 세팅이 돼 있네.
Sit wherever you'd like. Ah, tá tudo bem, obrigada.
I like this one. 이거.
Yeah, it's delicious.
지금 두 번째 마셔봤는데. 첫 번째. Tastes a little bit like, like corn.
Mm-hmm. It's ice wine has a Well, that's what we're doing right now.
음.
음, 이게 더 맛있다. 그럼 다른,
좀 다른, 다른 와인. 좀 덜, 덜 단 거.
여긴 포르투 와인밖에 없어서 없어 그런 거야.
그럼 딴 데 가도 똑같다, 이 소리야?
다른 포르투 와인도? 그럼 그럼. 포르투 와인 스타일이 이런 거지. 어떠셨나요? 끝났습니다.
어, 좋았어요. 저희는 이제 해물밥을 먹으러 갑니다. 다리를 건너서 저기로 갑니다.
비가 안 와서 좋네요.
너무 좋아요.
출발.
아, 진짜. 갈 때는 밑다리로 가고 올 때 윗다리로 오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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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그냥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네. 여기 맞아.
아, 맞네?
그지?
어, 예.
오더하는데 가장 확실한 방법은 사진으로 그냥 보여주는 거야.
그렇지.
괜찮지?
어.
그러면 요, 요 문어 하나랑 해물밥 하나랑 화이트 와인 두 개.
오케이. 여기 사람들 너무 친절해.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어.
눈에서 아주 꿀이 똑똑 떨어져.
어떡해.
저 종업원이 감사합니다 이러니까 <laughs> 쭈렁쭈렁. 아.
너무 친절하잖아. 사람들이 다 친절하네, 진짜.
비주얼만 봐도 이거는 한국인이 싫어할 수 없는 비주얼이에요.
새우가 까져 있어.
까져 있어.
여긴 성선설이 맞는 것 같아. 새우가 까져 있다고.
그냥 바다에 들어왔어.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음. 해산물 감칠맛이 미쳤다. 음. 너무 맛있다. 자기가 여기 있었으면 부담스러웠을 텐데 <laughs> 나는 약간 즐기고 있어.
그래?
사람들이 막 와, 저거 진짜 맛있나 봐 막 이래.
아, 너무 매워.
매콤함이 추가됐네. 맛있다. 정말 맛있다. 와, 방금 크게 한 접시 다 먹고 났는데 지금, 지금 또 <laughs> 리필이고 심지어 여기 양이 더 있어. 양 진짜 많다. 와우. 이건 포르투의 기적이다. 바람 엄청 불고 <laughs> 여행하기 힘든 날씨인데 그냥 기- 그냥 좋아. 백팩을 앞으로 멜까?
너무 젖어? 어.
이런 어드벤처가 있나? <laughs> 말이 돼?
아닌가? 이제 상벤투역 가다가
우산 왜 안 써?
의미가 있나 싶어. 이쪽으로. 일단 상벤투역으로 가서.
어, 저건가?
아니야, 저쪽 이거 봐야 돼.
어,
상벤투역으로 가서 실내를 보고 이제 집에 가서 컵라면이나 먹으려고.
어, 어, 그러니까. 아, 심각하네요, 날씨가. 와. 아, 진짜 <laughs> 험난했다.
<laughs> 재밌지?
와. 멋있다, 근데.
이게 다 그러면 하나씩 그려서 부은 거야?
그렇, 그렇다고 하는데.
타일을?
여기 사인 있다, 사인. 천구백칠십팔 년도인가 봐. 제작한 연도가. 약간 동양화 느낌도 살짝 나고.
어,
이거는 조금 색이 바랬네. 좀 더 연도가 오래됐나 보다.
그러게.
멋있다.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laughs> 이제 다시 폭풍 속으로.
재밌었. 어.
<laughs>
아까 왔던 바람길을 다시 되돌아갑니다. 무서워요. <laughs> 난리 날 것 같은데. 시작되는 것 같은 <laughs> 이 불길한 기분.
비가 확 왔다가 안 왔다가 이랬어. <laughs> 아 진짜.
오, 오. 날 좋을 때 다시 보자. 포르투 성당아. 아까 너무 매운맛이었다. 아유, 힘들어. 와, 엄청났어. 재밌었어, 근데.
그치?
어. 오면은 사랑이 싹 튼다 그러거든?
어.
막 연애하지 않는 사람들도 오면은 연애하고 오게 된다고?
어.
여기가 도시가 낭만적이어서?
어.
근데 지금 이런 날씨에도 사랑이 싹 틀, 사랑보다 약간 전우애가 싹 틀 것 같아, 우리. 약간 전쟁통이야. <laughs> 서로 막 끌어주면서. 낭만 있어. 아, 근데 바람이 이쪽으로밖에 안 불어? 여기 나 이거 진짜, 진짜 뺨을 한 삼십 점 맞추러 같아. 와, 바람이 미쳤어. 여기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막 돗자리 펴놓고 와인 마시고 막 유유자적 난리였는데.
근데 침실상뿐이야.
여러분은 지금 모루공원을 보고 계십니다.
안녕.
안녕. 지금 숙소 가서 양말 이렇게 짜잖아? 그럼 물이 좀 날 것 같아. <laughs> 축축해, 축축해. 걸을 때마다 물이 나와. <laughs> 신발이 오늘 안에 마를까 의문이야. 그 한국 문어랑 다르게 입에 넣으면은 흐들흐들 막 흐드러지는 그런 문어는 여기서밖에 먹을 수 없는 것 같아. 유럽에서. 입에 딱 넣으면은 샤르르 하고 녹는 문어. 뭔지 알지?
어, 어.
문어 감자. 그거 오늘 저녁에 먹자.
그래.
날씨가 너무 평화롭다.
왜 갑자기 날씨가 좋아지는 거야? 방전. 오브리가다. 오브리가다.
우리 이제 저녁을 가볍게.
어, 옥토퍼스 먹으러.
여기 갈 거야. 여기. 여기는 다 식당에 자기 이름을 따서 만드는 것 같아. 이게 여기는 마리아님이 하시는 식당인가 봐.
템페로 가면 돼.
그건 나도 잘 몰라.
아.
네.
어디가 좋아?
진짜 부드러워. 와, 뭐야 이거? 진짜 부드러워. 없어져 그냥. 진짜 부드럽지?
해감도 잘하고 모든 게 다 좋았던 식사였다. 어.
이런 센스가 돋보이는.
<laughs> 무슨 센스 도대체?
어? 안에 조개살이 엄청 많아. 근데 껍데기가 많이 없어. 그리고 새우 봤지 아까? 새우가 머리랑 꼬리는 있는데 그 껍데기를 다 까놔 여기는.
저희는 문어 먹고 지금 위에 모루공원을 가고 있습니다. 야경이 끝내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해요. 너무 예쁘다.
언덕이 사람은 많이 없네.
It looks so wonderful. 너무 멋있다. 처음에 올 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야경을 보니까 진짜 너무 멋있어. 봤으면 좋겠어, 같이. 너무 멋있다. 그치?
내려가는 길. 가로등이 아직 안 켜진 건가? 그런가 보네.
불은 켜졌는데?
그러게. 음, 그렇게 어둡지는 않습니다.
완전 시끄러운 빵.
응?
가는 거야?
응.
그래?
여기는 숙소 옆
근데 자면서도 계속 시끄럽게 하길래 가봐야 될 것 같아. 그치?
<laughs> 루프탑 가보자고.
어제 자는데 너무 시끄러웠어. <gasps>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Que tú no vas a entender, que tú no lo vas a entender, pero la verdad no lejos. Así que tu historia está mal contada. Nadie te la cree.
저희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무 어제 일이 어, 이런 행운이 없어가지고 제가 진봉이 막 방방방방 뛰는 거를 좀 따라하려고 하는데 진봉이가 여기 있었어. 그리고 저는 저기 멀리에서 핸드캐리 사이즈를 재고 있었어요. 그 사이에 어떤 외국인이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에 가방이 있었는데 이렇게 톡톡톡 쳐가지고 완전 고개가 틀어졌을 때 이 인 일 조로 어떤 다른 사람이 그걸 채간 거지.
옆자리.
뭘 물어보는 사이에 시야가 이렇게 됐을 때.
이쪽으로 치우니. 응.
그래서 그 쳐갔지. 그리고 저는 핸드캐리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앉았어요. 원래 제가 올 때부터 여기 이미 가방은 없었어. 이렇게, 이렇게 딱 앉아서 이러고 있다가 진봉이 가방에 물이 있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툭툭 쳐가지고 나 물 좀 줘. 이랬더니 어, 어?
가방에 있어 하고 이제 가방
거기 없어? 이래서 나한테 없지. 자기 있어? 딱 해서 뒤를 도는 순간 원래 진봉이가 사람 많은 데서 큰 소리 내는 거 싫어하는데 진짜 이래가지고 가방 없어?
가방이 없어.
이랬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라서 꽃게 댄스를 둘이 막 눈물 그렁그렁 해가지고 하면서 진봉이 절로 뛰어가고 난 절로 뛰어가고 그랬잖아.
근데 <laughs> 뭐 어떤 기억도 안 나.
그 꽃게 댄스 다시 쳐봐.
<laughs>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 이렇게 안고 있어야 돼 가방을. 이렇게 진짜 찾은 게 천운이야. 어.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저희가 스페인에서 대, 대판 싸웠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대판 싸운 이유 중에 하나가 진봉이가 제 소지품이 불안해 보인대요. 그, 그 잔소리를 계속해가지고 제가 아 그만 좀 해! 이래서 싸운 거거든요. 걱정해줬는데도 왜 그렇게 못되게 말하냐고. 그래서 엄청 크게 싸웠는데 결국엔 이분이 잃어버리셨다. <laughs>